인도양과 태평양에 사는 거의 모든 종류의 물고기들을 한 자리에서 볼수 있는 곳, 세계 최고의 다이브 사이트 리첼리우락을 소개합니다. w a k e w a k e you don't have to sleep here. You're not a homeless anymore. 이 배는 첫 다이빙이 끝난 후 체크인을 하고 짐을 풀수 있습니다. 저희는 해질력 타차이섬 앞바다에서 방을 배정받고 바로 선셋 다이빙을 준비합니다. Face will never be the same. Flame bold, you'll steal the sun when the. Only... They were just like swimming in my face, like right in my face. i like, I would like grab them, and they would like swim around with my hand. It was cool. So if you go to the coral and then go up to the surface, then sometimes a little bait fish keep following you from the bottom awesome. of the ocean yeah, to the surface, cool. and it just uh, swimming around the corals, go and <laughs> it's so cute. Yeah. 시밀라는 참 넓고도 좁습니다. I dropped her i 리첼리우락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마주친 대 저희 친구들이 가득했습니다. 제네 많다봤대 오늘. Oh, 고아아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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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이렇게 바다 한복판에서 친구들 만나니까 되게 반갑다 진짜 반갑지. <웃음> <웃음> See you tomorrow under water with whale shark. 재밌었어? 재밌다 힘들었지? 응 힘들었어 ㅎ <laughs> 도 재밌었어 스태프는 죽을래? 아 죽을, 스태프는 어, 죽지 어, 않을래나? 스태프 어디 갔어? 몰라 뭐좀 찍고 쉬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응 친구들 만나서 재밌다 그치? <laughs> 바다 한복판의 놀라운 만남에 이은 환상적인 석양 첫 바다 경을 마친 스태포드의 얼굴에도 감동이 가득합니다. 이렇게 리버보드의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배위의 식사는 간단한 뷔페 방식으로 메뉴는 매일 달라집니다. 사실 리버보드 타면은 할게 없어요. 핸드폰도 안 터지고 뭐 미리 책을 가져오신 분들이야 책이야 읽겠지만. 그래서 어쩌면 제일 재밌는 시간 중에 하나가 그날 하루종일 찍은 영상들인데 보면서 내일은 무슨 영상 찍을까 야, 맞아 이 바다 어땠지 뭐, 나는 이거 봤어 너는 이거 봤어 이렇게 다 같이 얘기하는 게 되게 재밌어요 예전에 고래 상어 막 하면 은와 위아드 월드 나도 그거 먹고 싶어 막 그런 것처럼 그래서 오늘도 이제 저희는 어김없이 오늘 바다에서 있었던 일들을 한번 되새겨 복습하는 시간을 한번 가지고 내일의 다이빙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자, 몇 시야? 홉시 자러 가야겠다, 이제. 내일 음, 섯시 반에 일어나여섯시에 일어나려고. 오케이. Good night, bro. g yeah. <놀라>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무엇을 볼수 있을지. 지금 다들 다이빙 브리핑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잠금은 <놀라> 너 뒤에서 해가 뜨고 있거든. 그러면은 빛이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오고, 이쪽에 에르첼류라 꼭대기가 있으니까, 우리가 고래상어 보데가 요기거든. 그러니까 안 그래도 영상찍기도 좋을 거야. 이쪽에 햇빛을 제대로 받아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일단 아, 이쪽에 있고, 그다음에 해가 위에 올라가가지고 낮 되면은 다른 쪽, 안쪽이나 다른 쪽까지 보는 거야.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병풍 같은 리첼리우락은 한 번의 다이빙으로는 다볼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해류 방향 좀 보게. 지금 다이버들이 들어갔는데, 어뭐 해류 거의 없는 것 같아. 시간에 따른 태양의 위치와 해류의 방향을 보고 다이빙 위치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죠. 인도양과 태평양에 사는 거의 모든 종류의 물고기들을 한 자리에서 볼수 있는 곳, 세계 최고의 다이브 사이트, 리첼리우락을 소개합니다. switching seven to, forgetting you It's something i can't seem to do even though we were just kid i close. 프리다이버 경험 2일차 프리니의 모험을 보여드리기 위해 시작한 시리즈였는데, 다 만들고 보니 스태포드가 바닷속을 즐기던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네요. 당연히도 아무런 사고와 문제 없이 환상적인 시간을 보내고 무사히 돌아갔습니다. 레벨 1, 레벨 2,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길 바래요.